4차 산업은 융합과 소통시대. 이보형 작시 낭독. 중내 산에 세상이 떠들썩하다. 급속히 변하는 지구촌의 생태 파괴, 편협과 몰입, 빈익빈 부익부의 격차가 심해지는 선진국 되려는 경쟁의 심화, 1차, 2차, 3차, 4차 산업시대의 편리함, 부의 확대 도모가 다툼 일색이다. 지키자, 부수자, 바꿔라, 고수하라. 일말의 양보 허용 없는 주장의 충돌이다. 세상이 뒤죽박죽 진위가림보다는 이해득실이 우선인 아귀다툼 생사싸움을 한다. 민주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모두가 사람이 만든 사회의 이념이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성경의 교훈을 떠올리자. 부정부패는 어느 곳에나 존재하며 고인물이 썩듯 장기집권 독과점이 문제가 된다. 변화는 두렵다. 나이, 경험, 축적됨이 많을수록 더 꺼리는 변화이다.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이 있어야 한다. 천지개벽하듯 큰 바뀜도 있다. 기회와 위기, 기쁨과 슬픔, 출생과 사망, 인생이 짊어진 숙명이다. 4차 산업시대는 1차, 2차, 3차 때와는 다른 시각 처신으로 살아야 한다. 융합과 소통, 배려와 나눔으로 다툼과 고통을 줄이는 지혜가 필요하다. 마칩니다.